사도행전 27장 24절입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주는 살아계신 할렐루야. 하나님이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우리에게 또 성취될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울아, 네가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거해야 되리라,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처해 있는 각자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냐? 로마를 줬습니다. 나의 로마. 나의 로마가 어디냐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내가 가는 현장, 우리의 가정, 우리가 만나는 모든 대상자들이 누구냐면은 나의 로마입니다. 우리가 살려야 할 세계 복음화의 현장이라 이 말이죠. 거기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고, 오늘은 이어서 <clears throat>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오늘 제목이 두려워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그런 제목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움직이는 모든 현장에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반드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언약을 잡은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만 뭐 할 때, 강단에 선포되는 메시지를 잡고 기도할 때 그 말씀은 반드시 살아가지고 어디 현장에, 우리가 가는 현장에 말씀이 반드시 성취되는 것을 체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거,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거하리라 이 말씀 주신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복음을 받고 복음을 증거할 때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핍박도 있고 또 굉장한 오해도 받을 수가 있고 욕도 먹을 수가 있고 위기를 당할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관없이 복음은 반드시 뭐하게 되어 있냐? 증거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복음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사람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복음의 말씀을 잡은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언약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 복음화를 계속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한순간도 놓쳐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일어나는 영적인 역사, 첫째, 성령의 역사하고 틀림없죠. 성령의 역사하면 두 번째, 흑암의 세력에 반드시 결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흑암의 세력이 결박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당연히 불신앙이 무너지게 돼 있고 해답이 반드시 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현장에 뭐가 세워지냐? 플랫폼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플랫폼이라는 것은 뭘 말하냐? 이 복음을 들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말씀합니다. 이게 반드시 만들어져요. 그러면 만들어지는 그 현장을 통해 플랫폼을 통해서 파수망대 역할을 감당하게 돼 있습니다. 모든 하나님을 떠나서 유리방황하는 심령들에게 빛을 싹 비춰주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그 빛을 쫓아서 뭐 하게 돼 있습니까? 한밤중에 항해하는 배들은 그 불빛을 보고 뭐 하죠? 다 인도를 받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플랫폼을 세워가지고 복음을 계속 선포하면은 그 복음의 빛이 모든 지역 지역 현장에 비춰지기 때문에 인생의 답을 얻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소문을 듣고 뭐 하게 되냐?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교회도 플랫폼이에요. 교회. 이 지역에 수많은 건물들이 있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로 십자가를 탁 세워놓고 교회당 예배하는 공간으로 만들어놓고 여기서 계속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면은 인생에 문제가 없는 인생들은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문제가 들이닥쳤을 때 의학이나 과학이나 세상의 방법을 통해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들이닥쳤을 때 어디로 오게 돼 있냐? 소문을 듣고 교회로 반드시 나오게 돼 있습니다. 어떤 교회로 오느냐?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로 반드시 나오게 돼 있어요. 여기서 뭐 하게 돼 있냐? 안테나 역할을 합니다. 말씀이 계속 선포되어지면은 그 말씀이 뭐 할 때 그 심령에게 딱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게 될 때, 시간표가 될 때, 주파수가 딱 맞을 때 딱 소리가 들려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딱 맞아떨어지면은 딱 메시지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인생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볼 때는 연약한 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여러분이 기도할 때 일어난 놀라운 그 영적 역사입니다. 이걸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현장 가면 뭐가 있다? 당연히 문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갈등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 위기와 사건과 어려움이 딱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니까. 거기에 빠지면 안 되고 그 안에 숨겨진 뭘 찾아내라? 답을 찾아내라 그랬어요. 문제 속에는 답이 있고 갈등은 그릇 키우라, 갱신하라는 사인이고 위기와 사건은 뭐하는 절호의 찬스다. 뭘 누리는 찬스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누리는 찬스, 기도가 응답된다는 사실을 체험하는 찬스, 전도가 된다는 것을 뭐 체험할 수 있는 찬스, 찬스가 된다니까. 그래서 문제와 갈등과 위기는 뭐다? 하나님의 복음을 누리는 절호의 응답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이게 될 때 뭐가? 미래 보는 눈이 열립니다. 그래서 미래 보는 딱 눈이 열리게 돼 있죠. 그러면 우리 입술 통해서 뭐가 계속 감사가 나가게 돼 있어요. 계속 그리스도님이 선포되게 돼 있습니다. 오늘 이 응답의 축복을 누렸던 우리 바울이라는 인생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하나님의 음성을 바울이 듣게 됐는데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을 듣게 됐냐 하면은 바울이 자기가 고백한 그대로 사도행전 19장 21절에 내가 예루살렘에 갔다가 로마도 보아야 되겠다. 로마의 모든 전도에 딱 목표를 정해놓고 기도하고 있었던 그 바울에게 하나님이 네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처럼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거해야 될 것이다. 예루살렘에서 가서 복음 전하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잘못하면 죽을 수 있습니다. 죽음의 위기가 너 앞에 와 있는 것처럼 로마에서도 마찬가지라 편안하지 안전하지 않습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나 분명한 것은 뭐냐? 반드시 네가 가이사 앞에, 로마의 황제였던 가이사 앞에 복음을 네가 증거하게 될 것이다. 이게 바로 로마 복음화의 그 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다 잡혀가지고 자 재판을 받는데 바울이 상소를 했습니다. 내가 가이사 앞에 내가 상소한다. 그래서 바울이 재판을 받기 위해서 죄수의 몸으로 자 죄수선을 타고 지금 로마 행을 출발하는 그런 지금 여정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 죄수선을 탄 바울이에요. 사도행전 27장 9절에서 쭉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9절에서 14절까지. 자, 27장 10절에 9절에 10절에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죄수선을 타서 가이사에게 상소하기 위해서 군인들의 보호를 받고 출발하는데 배를 타고 가야 돼. 배를 타고. 이 배가 뭐 어떤 배? 죄수선입니다. 알렉산드리오라는 배를 타고 가는데 전도자 바울이 뭘 예고했냐 하면은 지금 출발하면 안 된다. 지금 출발하면 큰 풍랑을 만나서 생명과 재산에 엄청난 손해를 볼 수가 있다. 누구한테? 백부장한테. 왜? 이 죄수들을 인도하는 사람이 백부장이거든. 로마의 백부장. 백부장에게 이래 말했는데 이 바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바울은 죄수예요. 바울은 그 전도자인데 전도자의 말을 듣질 않아요. 전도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죠? 반드시 문제가 터집니다.
누구의 말을 들었냐면 11절에 보니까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선주는 누굽니까? 배임자예요. 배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 있는 사람이에요. 당연히 선주 말 듣지요. 선장은 누굽니까? 수십 번의 항해를 했던 경험이 있는, 그 경험이 풍부한 사람입니다. 당연히 객관적으로 볼 때 이 죄수의 말을 듣는 것보다 선주, 선장의 말을, 경험이 많은 선장의 말을 듣는 것이 당연하죠. 이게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전도자들이 복음을 전해주면 복음 안 받습니다. 왜 안 받죠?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것 같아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야기하니까 뭐 예수 믿어야 구원받냐? 뭐 예수만 믿어야 구원받냐? 다른 신도 많이 있는데. 이건 배가 불러서 하는 소리죠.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은 그렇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주 앞에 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보세요. 전도자 바울의 말을 듣지 않는 결과 어떤 일이 터진 겁니까? 갑자기 몰아닥친 광풍. 갑자기 몰아닥치는 광풍, 유라굴로라는 광풍 14절에 보니까, 자, 13절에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룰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자, 처음에는 남풍이 순하게 불매, 이게 세상적인 방법을 쓰면은 처음에는 잘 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조금만 시간 지나가면은 그게 뭐라는 거, 바벨탑이라는 게 바로 깨달아요. 모래에 지은 집이라는 게 바로 깨닫습니다. 자, 14절에 유라굴로라는 건 이거 큰 태풍을 말합니다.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인간의 힘으로 제어할 수 없는 엄청난 그런 광풍이 내리치니까 이들 꼼짝 못해요. 모든 배에 있는 거 다 내버립니다. 소용없어요. 그래도 구원의 여망이 어느 정도 완전히 없어졌다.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이건 완전히 엄청난 그런 태풍이 이제 몰아치니까 이걸 이들이 막 태풍을 피해보려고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막아보지만 막을 수 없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인간에게 들이닥치는 재앙, 이 저주 사건은 절대 인간의 방법을 통해서 말해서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을 수 없어요. 왜? 이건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이상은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런 모든 문제의 원인은 어디에서 출발돼요? 창세기 3장에서 출발됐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죄를 짓고 사탄의 말을 듣는 순간에 이 문제가 터진 사건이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보세요.
바울의 전도입니다. 지금 풍랑 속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는 상황 속에 역시 바울은 전도자가 맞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뭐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거든. 바울의 위로입니다. 자, 21절 23절 봐보세요. 뭐라고 이야기하냐. 자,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22절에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그렇죠. 누구 말을 듣지 않았죠? 그렇죠. 23절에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은 이 풍랑 이는 배 밑창에서 뭐하고 있었냐? 기도했거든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은 문제와 어려움 닥치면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뭐가? 답이 나와요. 주의 사자가 딱 나타나가지고 바울에게 말씀을 줬잖아요. 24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렇죠? 그래서 결국 그 생명의 위급 속에서 이들이 어쩔 줄 모르고 있는 이 선원들에게 많은 이 군인들, 죄수들에게 바울이 다 위로하잖아요. 위로. 조금 더 걱정하지 마라. 생명의 지장이 없고 배만 박살난다. 왜? 전도자 말 안 들었으니까 재산 박살나야지. 망해야지. 당연한 거예요. 전도자 말을 우습게 여기면 반드시 어떻게 되죠? 반드시 문제 어려움 당합니다. 다 잃고 나서 뭐 천부여 의지 없어 손 들고 옵니다. 그런 인생 되면 안 되거든요. 우리 렘넌트들은 머리가 잘 돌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딱 뭐 언약에 주어지면은 그 약속을 잡고 뭐 이거 나에게 주시는 언약에 믿고 뭐 해버리세요. 믿고 그냥 뭐 해버려. 그냥 그대로 뭐 나가면 돼요. 그냥 도전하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사도 바울이 그 풍랑을 만나서 두려움과 공포와 두려움 속에 떨고 있는 이 선원들에게, 모든 군인들과 이 죄수들한테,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전달 다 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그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 손에 내가 붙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 손에 붙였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너한테 붙였다, 우리한테 붙였다니까. 뭐라고 붙였습니까? 살리라고.
왜 재앙을 당하고 어려움 당합니까? 하나님을 거부하니까. 하나님 믿지 않고 우상 섬기고 귀신 섬기고 흑암 문화에 잡혀갖고 살아가니까 하나님 이런 광풍을 터뜨려가지고 뭐하도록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 축복하셨다니까요. 이걸 축복, 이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깨달으면 축복되는데 못 깨달으면 그건 재앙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보세요. 안전을 찾은 제수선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5절에. 그렇죠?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다. 네, 그렇습니다. 26절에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전도자 바울이 말한 것은 하나님이 다 뭐 해줬어요? 다 성취시켰습니다. 자, 풍랑이 일 거니까 지금 출발하지 말자. 근데 출발했어요. 그래 풍랑을 만났습니다. 재앙당했습니다. 또 이제 안심하고 탁 풍랑이 잠잠해지고 안정이 돌아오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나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한 이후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제 걱정하지 마라. 미래를 예언해줬다니까. 배가 반드시 뭐 할 것이다. 한 섬에 딱 걸리게 될 것이다. 한 섬에 도착하게 될 것이다. 그 섬이 어디냐? 멜리데 섬입니다. 멜리데 섬. 네, 그렇죠. 바울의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전도자의 말을 하나님 뭐 해주십니까? 다 책임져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읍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 풍랑 사건은 결국 뭐냐? 바로 로마 복음화, 세계 복음화의 시작이었습니다. 문제는 우리한테 언약 성취의 뭐다? 시간표입니다. 할렐루야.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려움과 사건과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면 빨리 눈치채야 돼요. 아, 이것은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뭐구나. 야, 시간표구나. 빨리 눈치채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릇을 준비해야 돼. 응답받을 자세를 갖추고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 렘넌트들이 갖춰야 할 서밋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결국 뭐합니까? 유대인 앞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딱 증거했습니다. 공회 앞에, 제사장들 앞에서 기회만 있으면 계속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니까 이들이 막 뭐예요? 잡아 죽이려고 그래, 바울을. <laughs> 복음을 받는 사람도 있지만은 바울을 죽이려는 사람이 막 일어난다니까. 로마 황제 앞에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드디어 가이사 앞에 가가지고 딱 어떻게 해요? 복음을 선포하잖아요. 그래서 이 뭘 꺾어버렸냐? 그렇죠. 그때 당시에 강대국에 있던 로마 배후의 역사는 흑암시를 결박시켜버린 겁니다. 게임이 끝난 거죠. 그러고 나서 250년 만에 로마는 복음 앞에 무릎을 딱 꿇었다니까. 그게 무엇과 연관돼 있냐? 그렇지. 전도자들이 복음을 전한 것과 반대 연관돼 있어요. 복음을 선포하면 흑암이 꺾여버리잖아요. 우리가 점집이나 무당집, 철학원 이 모든 귀신 충만한 사람들 가가지고 그리스도를 선포해버리면 흑암이 꽉 꺾여버리잖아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 왕들 앞에서 복음을 증거할 증인들이에요. 잠언 22장 29절에 그렇죠? 자기 일에 능숙한 자를 보았냐? 저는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할 것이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결국 237 전 세계 복음을 하는데 두 가지, 치유와 서밋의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치유는 바닥의 인생들, 서밋은 엘리트 인생들. 한 군데만 공략이 되는 게 아니고 바닥을 기는 소외된 심령들 살려내야 되고, 연약한 지체들 살려내야 되고, 또 엘리트들, 영적 심각한 문제 속에서 헤매고 있는 전문인들 많거든요. 살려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실력을 갖춰가야 돼. 그래서 우리가 그릇을 갖춰가야 돼. 모든 사람을 뭐 할 수 있는, 품을 수 있는 가슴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처럼 다 살려버렸거든. 그 군인들의 숫자가 276명. 배 탄 사람이, 알렉산드리아의 배를 탄 사람이 276명입니다. 다 죽어야 되는데 전도자 바울 때문에 이들은 살아났어요. 그래서 보세요. 전도자 한 사람이 있으면은 재앙도 막아져요. 죽음도 커트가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아세요? 여러분이 학교 가가지고 학교를 가는데 그냥 학생이기 전에 여러분 선교사라니까. 딱 언약을 잡고 기도하잖아요. 학교에 닥칠 재앙을 여러분 때문에 다 커트가 된다니까. 믿습니까? 사실입니다. 가문에 닥치는 재앙이 누구 때문에? 내 때문에 다 막아진다니까. 틀림없어요. 교회에 닥치는 재앙 내 한 사람의 신앙 고백 때문에 다 막아진다니까. 얼마나 감사한 결론이에요. 그래서 렘넌트는 모든 삶을 말씀 흐름 속에서 우리가 인도를 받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고백하는 말과 하는 모든 기도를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성취시켜요. 얼마나 이거 수지 맞는 그런 신앙생활입니까? 기회가 있을 때마다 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세요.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이 시간표 줍니다. 그래서 친구를 만나든 누구를 만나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전도지도 줘보고 주보도 전달해주고 항상 주보 들고 다니라니까. 전도지 들고 다니면 얼마나 전도지 좋아요. 눈높이에 딱 맞도록 글자도 조그만 해. 우리 렘넌트 눈높이에 맞도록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게 한 100만 원치 들어간 거예요. 저게. 저 전도지가. 잘 활용을 하세요. 그래서 내용을 읽어보시면 아, 이건 누구한테 좀 좋겠다. 쫙 있거든. 구별해놨다가 도장 갖다 놨으니 도장을 찍어서 딱 갖다 전달해 주면 됩니다. 계속 전도도 주고 주보도 줘보고 또 시간표가 내지면 구원의 길도 제시해주고 언제 어떻게 뭐가 복음을 받을지 아무도 몰라. 그래서 문제와 사건과 어려움은 뭐다? 바로 현장을 정복하는 절호의 시간표라는 것을 깨닫고 문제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뭘 찾아내라. 자, 하나님께서 숨겨놓은 응답이 뭐냐? 이걸 여러분 찾아내라니까.
그래서 말씀을 잡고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인도를 받는데 말씀 잡지 않고 대충 사는 사람은 전혀 문제 사건 오면 절망, 낙심 완전히 자빠져 버립니다. 그건 무너지는 렘넌트가 되면 안 되고 살리는 렘넌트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건과 어려움과 문제를 맞닥뜨리거들아 하나님의 음성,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 즉 나에게 사명 있는 이상, 그렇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상 하나님은 나를 절대 실패시키지 않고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나를 반드시 뭐하게 돼 있냐? 증인으로 쓰게 돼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혼자서 하나님의 나라를 풍성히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시고 교사님들 되게 하시고 하고 있는 일과 사건 앞에서 주 앞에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중요한 문제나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뭔지를 하나님이 놓고 기도한 집중기도 속에서 응답받을 그릇들을 준비하는 멋진 전도자들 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해 준 것처럼 바울아 두려워하지 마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리라. 하나님 우리가 전도 대상자로 꼽아놓고 기도하는 그 심령이 복음 받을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쓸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전도 대상자 명단을 쫙 하나님이 뽑아 하나 올리는 멋진 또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